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3월 3일 월요일 1년 성경 일독을 위한 365 가정예배서 115과 갑절의 영감이라는 말씀입니다. 본문은 열왕기하 2장 1절로 25절, 찬송가 542장, 요절의 말씀 열왕기하 2장 9절입니다. 찬송가 542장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1절 부르신 후에 말씀 봉독하고 공과 대독하도록 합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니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말씀 봉독합니다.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네가 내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아멘.
엘리야는 죽지 않고 승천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를 외친 선지자의 영광스러운 최후입니다. 그리고 엘리야 대신 엘리사를 통해 하나님은 계속 자신의 능력을 나타내고 계셨습니다. 특별히 엘리사의 간구는 수준 높은 영적 기도였습니다. 당신의 영감이 갑절이나 내게 있기를 구하나이다 라고 9절에 말씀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간구하는 것입니다. 엘리사가 행한 기적 중 자기를 조롱하는 어린아이를 저주할 때 암곰 두 마리가 나와서 어린아이 40명을 죽였습니다. 열왕기하 2장에 엘리사의 두 종류의 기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여리고 땅을 고친 건설적인 기적입니다. 물이 좋지 못하여 과일이 자꾸 떨어지고 제대로 익지 못하는 것을 소금을 가지고 물의 근원에 뿌려 기름진 들판으로 바꾸어지게 되었습니다. 반면 암곰에 물려 어린아이 40여 명이 죽은 것은 파괴적인 기적입니다. 주의 사자를 조롱하거나 함부로 업신여겨서는 안 된다는 교훈입니다. 엘리사는 살리는 기적과 죽이는 기적을 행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갑절의 영감을 받아야 되고 갑절의 영감을 받은 자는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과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영광 돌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자비와 심판의 하나님이십니다. 베드로는 3,000명을 회개시키는 사랑의 기적도 행했으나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를 꾸짖어 죽게 하는 기적도 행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속성을 잘 알아 하나님을 잘 섬겨야 할 것입니다. 아멘. 공의의 하나님, 하나님의 공의를 바로 깨달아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고 진실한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새 아침에 눈을 뜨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태양이 뜨는 것도 내가 일어나 걷는 것도 나의 힘으로 되는 것이 하나도 없음을 고백합니다. 모든 것이 은혜로 시작하는 이 아침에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하루 어려움을 만난다면 주님께 감사하게 하옵소서. 주님과 함께 한다면 어려움의 끝은 어려움이 아님을 믿습니다. 주님이 나를 떠나시는 것이 나의 삶의 가장 큰 어두움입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내게 귀를 기울여 주셔서 주님께 모든 것을 가지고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좋은 일을 만난다면 주님께 감사하게 하옵소서. 이 일로 선물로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뻐하게 하옵소서. 좋은 일이 생길 때마다 어려운 사람을 기억하고 중보하기 원합니다. 나에게 기쁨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어려움에 처한 누군가에게도 임하기를 기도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어려우나 즐거우나 주님 안에 있음이 가장 다행스럽고 행복한 일임을 고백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 앞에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 되기 원합니다. 나의 모든 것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3월 첫 주 월요일의 시작입니다. 오늘은 대체 공휴일로 또 이렇게 또 휴가를 받으신 분들도 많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출근하는 사람들이라든가 쉬는 사람들도 똑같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맡은 바 일들을 잘 감당하시면서 하루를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